됐어, 이 정도, 이 정도. 일로 와봐. 이 정도면 어때?
멋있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Good. 하나, 둘, 셋. Good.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가자. 어떻게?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자, 준비, 시작. Good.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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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됐어, 됐어, 됐어.
자.
위로 먼저 갈까, 아래로 먼저 갈까? 위로 가면 살짝 올라가는 거고, 밑으로 가면은 살짝 내려가는 거. 위로 갈수록 조금 경사가 있어.
그러면 처음에 빡센 게 낫지.
그래, 올라가자 그러면. 자,
야, 기다려.
몇 킬로? 몇 분?
아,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시간 딱 되면 가는 거야.
아니.
그냥 시간 몇 분에서 반환.
몇 분 뛸 거야? 시간으로?
한 20분?
아니, 여기 어차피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한 5km, 6km?
아, 그 정도면 충분하지.
한 바퀴 반 뛰든 뭐 그 정도 하자.
그거 뭐 숨 안 쉬고 뛰는 거.
날이 더우니까 천천히 뛰자.
오케이. 오케이.
출발.
출발하겠습니다. 몸 풀고 그런 거 없지?
아, 몸 풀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런 거 없어도 돼. 이 정도 뛰면, 아, 이 정도 뛰면.
그래, 뛰면서 푸는 거지.
네, 여기는 동탄 어디지?
치동천.
영천동.
아, 힘들어.
동탄 영천동의 치동천 주변을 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저희 대학교 동기들이랑 같이 뛰고 여기 경훈이 형이 집들이를 왔습니다. 네, 얼마 전에 결혼을 해가지고 지금 저희를 초대했어요. 오늘이 토요일이라 일찍 만나서 이렇게 달리기 하고 저녁에 형네 집에서 맛있는 것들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아, 날씨가 아주,
날씨 좋네.
오늘은 대략 6km 정도 뛸 겁니다.
아, 좋은데?
근데 집 앞에 딱 천 있으니까 좋더라고.
좋네.
저녁 먹고 와이프랑 산책 좀 하고.
그러니까. 습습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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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midfoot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다 필요 없습니다. 자, 딱 남들이 봤을 때 짜세가 나야 돼요.
자신에게 맞는.
달리기 할 때. 네. 그런 걸 잘 구사하시고.
근데 넌 미드풋인 것 같은데?
아, 나 완벽한 미드풋.
거의 포어풋인데? <laughs>
발목이 좋아가지고.
지금 1km 뛰었고 얘기하면서 뛰니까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5분 56초.
예, 5분 56초 페이스로 1km 뛰었습니다.
아, 필 받으면은 그냥 풀코스 뛰어야지.
오늘? 오늘 풀코스?
아,
아, 참고로 저희 셋은 풀코스 마라톤을 처음 뛸 때, 셋 다 처음 뛸 때 같이 뛴 경험이
맞아.
맞아, 맞아.
있습니다.
맞아. 재작년이지, 재작년.
진짜.
그때는 여기 파란색 입은 경훈이 형이 꼴찌였는데 지금 최근 기록은 제일 좋아요.
꼴찌, 꼴찌.
우와.
몇 분?
3시간 29분.
와, 3시간 29분. 여기 이 형은 <laughs> 아직 4시간을 <laughs> 뛰지 못했고
전 sub3.
하얗게? 뭘로 죽었는데?
염증 찍은 게 아니라 보여준다고.
이제 2km 뛰었고 5분 40초 페이스 나왔습니다. 천천히 가.
이거 사이즈
네, 이제 3km 뛰었습니다. 3km도 5분 40초.
LSD? 로우.
아, 더워요. 저는 한 5km만 뛰고 멈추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렇지 않아?
안 더워? I'm good. I'm fine. 괜찮아.
왜 이렇게 힘들어하시죠?
아, 여기까지 오는 길이 힘들었어요.
왜 힘들으셨죠?
스쿠터 타고 온다고 땡볕에 한 1시간 달렸더니 아, 힘드네요.
이제 가서 시원한 맥주 드셔야죠.
아, 좋아요. 다 사놨죠?
아유, 그럼 그럼.
오케이.
확실하지? 자, 반대편이 이제 우리 출발했던 지점. 이제 여기서 더 내려갈 겁니다. 화이팅!
이제 4km 뛰었고 4km 5분 28초.
점점 빨라지네.
천천히 가자. <laughs> 네, 이제 5km 뛰었고 5분 26초 나왔습니다. 저희는 저기 앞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서 아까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러면 6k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6km 뛰었고 5분 26초 페이스 나왔습니다. 앞으로 한 100m?
한 200.
200m만 더 가면 저희가 출발했던 지점이라 거기서 멈추겠습니다. 아, 나 힘들어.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딱 35분?
6.3km.
깔끔했다.
네, 저희는 6.3km 뛰었고 여기서 러닝을 종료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안녕.
파이팅!
다음에 봐요.
화이팅!